피카
피카츄.
피카 피카 이성 거북 파이 피카.
오늘은 쉬셨어요?
응?
쭉 쉬고 있어요.
오늘까지? 오늘까지죠?
예.
피카 피카 이성 피카 거북 파이.
맞죠?
어?
이제
피카츄 거북 거북 이성 이성 파이 파이 이 피카 피카.
은별아 찌질, 은별아 찌질. 혼자서 먹어. 음식 집안에 누워있지 말고. 줄게.
너희들 여기에서 뭐 하는 거고?
은별아 저기 젓가락 숟가락 좀 꺼내.
피카.
젓가락 꺼내.
내가
아, 피카 피카. 진짜 뭐라는 거야? 피카 피카츄. 조용히 하라고? 알았어.
아이고 죄송해요. 아이고야.
괜찮아요.
8451에 7851이에요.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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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 거북거북 기성이성 파이파이
네.
이거 엄마 거.
이성 피카 피카츄.
이 집에서.